모든 관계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느끼고 하나님과 관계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어야 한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조건 없는 사랑, 용서, 신뢰, 거룩함, 겸손, 희생, 섬김 등이 이웃에게 풀어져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자신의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느끼기 위해서다. 관계는 양방향이지 한방향이 아니다. 아무리 한쪽에서 사랑을 주더라도 한쪽에서 마음을 닫으면 그 사랑을 체험하지 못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전부터 계속 사랑을 베풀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 말씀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 곧 하나님 말씀을 믿는 만큼 깨닫는다. 세상 사람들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만 하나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 말씀이 그들에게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나님 말씀의 실체를 경험하지 못하고 개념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풀어놓을 수 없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가? 곧 그분께 모든 것을 고정시키는 것이다. 눈, 귀, 생각, 상상, 마음, 말, 행동 등 말이다. 하지만 오늘은 어떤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고 있으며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있는 추세이다. 그래서 어떻게 이웃에게 선한 것을 풀어놓을 수 있겠는가? 세상을 사랑하면 세상에서 받은 것을 이웃에게 풀어놓게 된다. 세상에 속한 것은 죽이고 파괴하며 멸망시키는 것, 교만, 음란, 악도, 폭력, 사기, 거짓, 편견, 분열 등 말이다. 우리는 보고 듣는 대상을 닮아가게 되어 있다. 당신이 풀어놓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라. 하나님 것을 풀어놓는지 사탄에게 속한 것을 풀어놓는지 말이다. 바리새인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그들의 열매는 마귀에게 속한 열매를 맺었다. 자신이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이다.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심었는데 마귀의 열매가 산출된다는 말인가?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에게 말했다. 너희 아버지가 하나님이라고 착각하는데 너희 열매를 보니 너희 아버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야. 속지 말라. 무엇이든지 자신이 심은 씨와 자신의 마음밭대로 열매를 거둔다. 그들은 순수한 하나님 말씀을 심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으로 왜곡되고 변질되고 더하거나 땡 인간의 계명을 하나님 말씀처럼 믿고 가라지와 누룩 같은 씨앗을 자신의 마음밭에 심어서 마귀의 열매를 맺었다. 자신이 보고 듣는 시가 거룩한 순수한 성경 말씀인지 하나님 말씀인 것처럼 포장된 이론과 논리적인 인간의 생각으로 왜곡되고 변질된 인간의 계명인지 또 당신의 마음밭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헌신한 옥토밭인지 확인해보라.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을 정죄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그 분께 더 의존하라. 심령이 가난해지고 자신의 죄악을 보고 애통해하라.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거룩하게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자신이 주인된 삶에서 성령님이 주인된 삶으로 변화되라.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선한 열매를 맺을 때까지 오래 참고 기다리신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반대로 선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혀서 불에 던져지는 하나님의 준엄하심도 기억하라.